드디어.
어, 먹어. 가서 퍼갖고 와. <laughs> 그래, 이거 있잖아, 이거 있잖아.
어떻게 돼요?
타오야, 여기에다가 퍼와. 어, 거기다가 퍼. 지금 오픈 가게라서 그릇도 없고 접시도 없고. 근데 베트남에서 뭐 이 정도면 당연한 거죠 뭐. 여기 사장님이 뭐 한국 분인지는 모르겠지만 특히 푸꾸옥이 직원들 관리하는 게 진짜 힘들어요. 떡볶이 소스를 만들어주세요. 타오야, 맛있어?
Thảo ăn rồi.
떡볶이는 누가 만드냐에 따라서 맛이 다르니까. 오뎅 맛있어?
그냥 오뎅이지. 어떻게 만든 소스가 맛있어요. 혼자 먹으면 어떻게 만드는지 모르겠다.
잡채 맛있어?
아니?
<laughs> 손님 너무 많은데?
Lên bàn.
너네 먹고 와. 오빠 먼저 갈게. 빨리 오래?
Rồi rồi, chị trả lời á.
Hello.
안녕하세요.
어, 바빴어?
바빠요. 진짜 바빠요.
근데 애들 내가 바쁘자고 가자 그러니까는 더 먹고 갈래 이러, 이러는데 더, 그래서 지금 더 먹고 있어. <laughs> 빨리 왔네. 그지? 이거 오토바이 타고 거 맞지? 타오야, 가가. Hello.
Ngủ vô.
살구로 나오네.
살구가 들어가는 게 있어요?
나는 식초, 매실, 소주는 시킨 다음에 마늘종이랑 깻잎.
Hello. 좋은 레시피 배우고 있구나.
너 목소리 왜 이렇게 공손해?
참기름은 안 들어가잖아요.
왜 안 들어가? 처음에 한번 보는 데서 만들긴 할 거야. 여덟 개.
Ba ăn cơm chưa?
이건 뭐, 밥 먹었어.
먹었어.
앙 먹었어.
먹었어.
밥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그렇지.
Nó rớt ra luôn rồi. <laughs> Bốc siêu.
엄마 사줘 한 거야? 그래, 엄마가 뭐래?
Không cho tiền.
<laughs> 누가 그렸어?
Hả? 내가 들었어.
화재 예방 그거에 걸릴 거 하나도 없어. 다 했어.
그리고 공자에 직접 운영하는 거니까 아마 좋은 것 같아요.
칠월달 되고 하면은 배달이 우리 들어오는 테이블 수만큼 들어와. 더 많이 들어올 거야. 한국 사람들이 여행 오기 시작하고 주문하기 시작하면 홀 손님도 두 배 이상 늘었는데 배달도 여기서 칠월 달부터 더 늘게 되면 무슨 현상이 발생하냐면 우리가 그걸 케어할 수가 없어. 중부 쪽이랑 남쪽은 여기서 케어를 한다고 쳐도 북쪽 같은 경우는 분점을 따로 하나 내서 음식을 만들어서 배달하는 게 전 무조건 맞다고 보거든요. 문제가 많아. 지금부터 우기 태풍 오면 오토바이 올라가는 게 힘들어. 삼십 킬로미터 넘게 가야 되니까 배달비가 너무 비싸. 그리고 위험해. 그리고 우리 가게에 주문이 너무 많이 밀려. 한 팔십 테이블씩 막 주문이
밀려요 항상.
또 그 주문의 삼분의 일은 또 막
들어오면
Có nghĩa là bây giờ á,
캔슬 전화로 막 막힐 거야.
예, 다 쳐낼 수가 없어 우리가.
vô là là như vậy á là mấy cái đơn này buổi sáng là em làm là
내가 항상 얘기하는 게 한국에서 있었던 사람들이 여기 오면 한국 식당이라고 똑같이 막 물어본단 말이야. 한국이랑 똑같이. 우리 애기 있으니까 뭐 이렇게
애들
nhiều hơn đúng không?
해주세요. 그런 말투 같은 거를 다 모르기 때문에 다 케어하기가 힘들어.
Buổi tối á là cái đó không
이 호점은 아니더라도.
잠깐 출장 나가서
có cái đó không có gọi
그러니까 분점식으로
조리하고
là chi nhánh mà là tắt app luôn.
바람 불면 애들이 오토바이 타고 다 날아가니까 한 오토바이에 두 명씩 타고 막 그런단 말이지.
Ờ 맞아요. À, hồi xưa á, mình đi chủ yếu là cái xe á.
작년이랑 똑같이 하면 문제가 훨씬 더 커질 것 같아서 인력이 부족하니까 저쪽 가서 하나를 또 꾸려서 뭐 어떻게 하기는 너무 힘들단 말이야. 어쨌든 고객 위해서 고객 좋으려고 하는 거니까. 애들한테도 제가 계속 강조하는 게 여행 온 사람 한 번 밥 먹는데 실수하지 말아라고 계속 얘기하는 이유가 그거거든.
Em cũng vừa đi là có người người làm là sẽ bận đó không? Rồi shipper thì giờ làm
그러면 마야 일단 북쪽에 갈 인력이 좀 필요하거든. 타오 북쪽 갈래?
họ thảo đi lên miền Bắc không kìa? <laughs>
캄보디아 갈래 북쪽 갈래?
Họ hỏi đi Campuchia hay là Cambodia hay là đi lên phía Bắc?
타오, 타오 북쪽 잘 모르지? 여기 사는 애들도 북쪽은 잘 안 올라가더라고. 아, 두 명한테 니네 북쪽 가야 된다고 얘기해.
Là mới nói là hai đứa em phải đi phía Bắc.
북쪽 가야 된다고 얘기해.
제비 뽑기 끝났어.
음.
<laughs> 아, 전 고정이에요, 근데? <laughs> 나 고정이에요?
아, 아니야, 그거 형이 가면 안 좋은 점들이 좀 많아요.
Giờ là phải à, nhân viên mình là phải bị đẩy lên à, phía Bắc nha.
그러니까,
Cái Bắc đảo là ở đâu chị?
Bắc đảo á, Vinpearl rồi á.
Vinpearl rồi.
그러니까 음, 저기 윙은 몰라.
Chắc.
막내는 알잖아. 작년에 북쪽에서 주문 엄청 많이 들어온 거.
Nhưng làm làm là từ hồi năm ngoái là em biết là rất là nhiều bill giao hàng đúng không?
어, 그리고 비 오고 이러면 위험하잖아.
Nguy hiểm đúng không?
그래서 북쪽에다가도 하나를 만들 거야.
Anh Minh nói là anh Minh sẽ làm một chi nhánh, không phải gọi là chi nhánh mà là một cửa hàng ở trên phía Bắc.
근데 니네도 알다시피 우리 직원 구하는 게 힘들잖아. 너네 두 명이 윙이랑 막내가 좀 가서 해줘야 돼.
Nên là anh Minh bắt á, Quyên với uh, Diệm á là đi lên phía Bắc làm.
Dạ.
할 수 있어?
<laughs>
Đi thôi. Nè.
너 북쪽 알아? 가봤어?
Đi đi lên miền Bắc bao giờ chưa?
Chị, dạ có đi hai lần.
Ven cua đó, đúng rồi.
두 번? 두, 두 번 가봤어?
<laughs>
<laughs> 많이 가봤네. <laughs> 윙은 북쪽 가봤어?
Đi chưa?
안 가봤어.
저.
얘가 여기 얼마 안 됐잖아.
그럼 너네가 북쪽에 가서
Rồi hai bữa vô bộ lên miền Bắc nha.
음식도 해야 돼.
Ừ.
그러니까 포장하고, 그러니까 음식하고 포장하고.
Là đứa bán bia, đứa bán hàng.
Dạ.
Công ty trách nhiệm một mình tôi luôn.
Hai đứa lần chị.
Ừ.
근데 홀은 없어.
Dạ.
어, 배달만 할 수 있어?
Chỉ có đóng đơn vào giỏ hàng thôi. Làm được không?
Được chị.
Dạ, ô, dạ.
그럼, 그럼 여기서 오토바이 타고 출퇴근이 삼십 분이 넘게 걸려.
Vậy là đi, đi từ đây là đi lên chảnh là là ba mươi phút đó nha, đi làm là ba mươi phút, đi về ba mươi phút đó nha.
Chắc em mưa vẫn là chảnh em ngủ luôn.
그럼 chút 집에 하나 렌트하고.
<laughs> 오, 대단한데?
Ngủ ở quán luôn.
<laughs> 아니면 가게에서 자도 되겠어요.
아, 근데 베트남 애들 그렇게 많이 해. 그러면은 가게에서 자는 걸로 해갖고 육 개월만 하자.
그래요.
Ok chị.
괜찮아?
Nè.
그리고 처음에는 안 되잖아.
괜찮아.
Cũng sẽ lúc đầu nó cũng sẽ khó khăn hết trơn á.
Dạ.
그지? 그래서 월급을 조금만 줘도 돼?
Nên là bây giờ anh muốn cắt lương hai đứa em xíu được không?
Nè.
괜찮아, 진짜?
Được không?
괜찮아? Ok em được rồi.
Hả? 그냥 밥값 주시면 돼요.
윙은? 윙은?
Nguyên.
Nè.
Ờ, em chỗ ở luôn.
아, 얘네 알고 있는 거 아니야? 너 얘기했어?
얘기 안 했어요.
너 진짜야?
Em ủng hộ hai tay luôn.
괜찮대요.
웃는데 눈물 날라 그래. <laughs>
어, 착한데 진짜야? 애들이 그걸 눈치채지 못했을 텐데. 왜냐면 우리가 되게 중요하게 얘기하고 있다 부른 거잖아.
어.
진심이야? 디, 디가
진짜 nè.
타워는 어때?
넌 삼 호점 캄보디아.
장난이야. 장난.
Anh muốn nói nói giỡn á.
장난이고 어쨌든 북쪽에다가 하나를 해, 해야 돼.
Anh muốn nói giỡn thôi.
오전 사람들은 여기에 있는 게 나아.
Trên đó thì đóng thì sẽ là tìm người trên đó, chứ
음식하는 사람만 있으면 돼.
아, 미안.
để mấy đứa đi ba phút. Em thật sự muốn đi đúng không?
근데 형은, 형은 내가 생각해보니까 형은 안 되는 게, 북쪽에 가고 싶다고?
엄마 근데 얘가 진짜 가고 싶대. Em muốn đi trên đó thiệt á hả?
넌 그냥 떠나고 싶어.
<laughs> Đi xa ba mẹ luôn hả?
너 엄마 못 만나는데 어떡하려고?
Dạ.
Dạ mẹ hỏi mẹ, mẹ cho không khóc như đó nha.
<laughs> 아, 엄마랑 같이 일해서 싫은 거야? <laughs>
Có khóc rồi tôi cũng quen mà.
진짜 가고 싶어?
Thiệt á hả? Muốn thiệt á hả?
진짜?
Thôi cho nó buồn, nó buồn lắm.
Hả?
윙은 여기 있는 게 낫지?
Em có không nổi.
쪽은 아무것도 없죠. 그냥 길밖에 없어요.
Ủa chị ở chảnh luôn hả?
길에 로컬, 로컬 식당 몇 개. 그러니까 오빠 생각을 해봤는데 오기가 가야 돼.
Phố đi bộ không ngủ không?
거기 가면 교육을 해야 되는데 교육이 안 되잖아.
Với lại phải ốt thì 왔어요.
어, 오기 왔다.
Mình giả bộ giả bộ nói với chị Ngọc là chị Ngọc
야, 잠깐만. 야, 오, 오기,
다 슬픈
phải đi nhưng mà
잠깐만, 오기,
표정으로.
đừng nói gì hết nha, nói đầu bếp nha, im nha, đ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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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để, để, để ghẹo chị Ngọc nha.
오기한테는 나 진짜 하고 싶었어요. 막 이런, 이런 식으로.
Em nói là chị Ngọc phản ứng thì sao vậy?
아, 우리가 북쪽 가기로 한 거 뭐 오기는 어느 정도 알고 있잖아. 오전부터 계속 애들이랑 얘기했는데
Đích của nó, mục tiêu của nó là muốn làm ở bếp. Hai đứa này, con Diễm với con Nguyên.
너가 생각했을 땐 될 것 같아, 안 될 것 같아?
Em thấy thấy sao? Thấy được không?
Có ý chí thì được.
<laughs> 의, 의지 있으면 돼요.
Chị tin em không?
될 것 같아? 잘 가르칠 수 있어?
Được.
<laughs>
Chắc không là đừng có nói ký đầu mỗi ngày nha.
사람들 다 교육하고 할 수 있으니까 자신감이 있는 거지. 그래서 아니, 그만하자. <laughs> 아니야, 장,
Không vui gì hết trơn á. Ghẹo em mà em không vui gì hết trơn á.
장난이야, 장난.
Ghẹo em tính em là thôi thôi em không lụm hai đứa này mà ai dè em lụm hai đứa này luôn. Chán thiệt.
옥에 가서 주방 세팅하고 직원이 구해질지 안 구해질지 모르잖아. 그 다음 포장할 사람 어제 얘기했는데 서빙 옥이 똑똑하더라고요. 그리고 그쪽 가도 일할 사람 있을 거야. 타워 가고 휙 오라 그래.
Được rồi hả? Em là ổn rồi đó, không có chuyện gì thôi.
그 우리 지금 쉬고 있는 애들 연락 한번 해봐.
Ờ.
그 야오랑 너 북쪽 가서 서빙할 수 있어?
Là dạ.
<laughs> 땀이 지금 북쪽으로 안 가지.
안 가봤어요.
기본적으로 손님한테 해야 되는 행동들 이런 것들을 가르쳐줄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여기는 애들이 교육이 잘 돼 있어서 상관없는데 그쪽 애들은 아무것도 모르고 그냥 대충대충 또 할 거라고.
Có nghĩa là cái vấn đề á.
근데 그거를 교육을 하려면 알고 있는 사람이 교육을 해줘야 돼. 직접 배달하는 사람이 가르쳐줘야 더 빨리 배우지. 안 그러면 가서 너 실수했냐 뭐 했냐 이거 또 반복하기 싫어서 그래. 내가 자리 한번 알아봐.
자리? Ờ ờ ờ.
우리 들어갈 자리.
Ờ.
근데 한국 사람이랑 같이 가면 또 비싸게 받아요. 그래서 한국 사람이랑 처음에 가면 안 돼. 너가 옥이랑 한번 가봐. 오토바이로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거리여야 되고, 누수, 비 새는 거, 비가 왔을 때 물이 안 고이는 곳 그것까지 봐야 되고, 전기 문제 있는지 확인해야 되고, 킬로와트당 얼마인지 확인해야 되고, 그 다음 하수도 확인해야 되고, 세 군데에서 다섯 군데 정도 봐. 연락처 받아놓고 사진 찍어서 내일 오빠랑 같이 가보는 걸로 하자. 오케이, 계산. 그냥 오빠가 얘기한 거에 맞는 데 있지 거길 그냥 들어가. 들어가서 이거 지금 내놨냐라고 물어보고 그렇게 하는 게 제일 빨라.